안녕하세요.
곽, 장애,
성,
에니어그램입니다. 반갑습니다.
별로 없어요. 네. 특별한 저는 학교에서 항상 튀는 친구였죠. 선생님이 싫어하는 친구. 뭐가 얌전한 건가? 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성격유형 판단하는데 좀 중요한 시기가 어린 시절이잖아요. 선생님이 기억하는 한 가장 어린 시절에 기억나는 사건 중에서 되게 인상 깊게 남아있었던 사건이 있다면.
음. 음, 어린 시절엔 인상 깊은 사건이 별로 없어요. 네.
아,
그러니까 특별한 그런 건 별로 없고, 근데 이제 제가 좀 다른 아이들하고 내가 좀 다르다고 느낀 거는 이제 방학 때 이제 방학해서 이제 개학을 해서 왔는데, 개학했을 때 이제 뭐 어떻게 지냈는지 이야기해보라고 담임 선생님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 무렵이었을 텐데 이제 이야기를 해보라 그랬는데 다른 아이들은 어, 친구들이랑 만날 수 없어서 심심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저는 심심하다, 그러니까 친구가 없어서 친구랑 놀지 못해서 심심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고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그 의문이 계속됐어요. 친구가 없어서 심심한가? 심심한 적이 없거든요. 저 혼자 있어도 되게 어, 재미있고 <laughs> 혼자 있어도 심심한 적이 없고, 그리고 어, 혼자 있을 때 이제 주로 책을 많이 읽고, 그러니까 뭐 엄마한테 혼나서 속상하면 책을 읽고, 만약에 무슨 일이 있었을 때 뭐 마음이 안 좋으면 책을 읽고, 뭐 화가 나면 책을 읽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계속 그 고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그렇게 혼자서 시간을 보낸다거나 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에니어그램을 처음 검사를 했을 때, 아, 이게 내가 오 번이 정말 나한테 잘 맞구나 생각했던 게 약간 좀 그런
네. 음. 네. 음. 음. 음.
되게 독립적이고 책을 좋아하고
면이었어요.
네.
뭔가 깊이 있게 하는 이런 것들이 약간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또 이렇게 얘기를 또 들으면 또 헷갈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 어릴 때 주로 느꼈던 감정 상태는 어때요? 어떤 감정을 주로 느끼셨어요?
어, 어렸을 때 느꼈던 감정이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음. 그러니까 저는 이런 질문이 가장 힘들어요. 뭐 가장 뭐 인상 깊었던 일이 뭐가 있냐.
음.
근데 뭐 그렇게 물어보면 딱히 특별했던 사건도 별로 기억나지가 않고, 그리고 특별했던 감정도 뭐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어
음.
그렇게 물어보면 그, 그래서, 그래서 뭐가 있었나? 그러면 이제 지금은 생각나지 않는데 또 지나가다 보면 아 그때 또 있었지. 근데 그게 늘 바뀌어요. 늘 그 중요도가 늘 바뀌고 항상 그 지배적인 게 늘 바뀌거든요.
음.
그래서 인상 깊었던 일이 생각이 안 나요.
음.
저는 바로 말할 수 있거든요. 반대로 자주 느낀 건데 엄마가 시장에 가잖아요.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저는 혼자 버려진 거예요. 어디 가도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있다가 집에 오거나 머리에 손을 들고 뭘 나서서 하는 일이 없고 그냥 항상 없는 듯한 아이. 눈도 선생님이랑 마주치지 못하고 이렇게 정말 소극적인 어떤 자세였다면 집으로 오는 순간 온 동네 뛰어다니면서 <laughs> 하고 다녔던.
선생님은 어떠셨던 것 같으세요?
어, 저는 학교에서 항상 튀는 친구였죠. 선생님이 싫어하는 친구.
아,
항상 뭐 질문도 제가 제일 많이 하고, 그다음 발표도 제가 제일 많이 하고, 회의도 제가 거의 뭐 <laughs> 다, 어,
어, 네. 아, 네네.
음.
주도를 하고, 그리고 집에서는 이제 아빠도 엄마도 워낙 이렇게 말씀도 많으시고 이런 거여서 집에서도 똑같이 까불고, 그런데 이제 친척 어르신들은 저보고 얌전하다고 이제 칭찬을 하셨는데, 그때, 어, 약간, 아, 이게 뭐가 얌전한 건가?
음, 음.
<laughs> 이런 수줍은 거죠, 사실은.
네네. 어, 네.
수줍은 거죠. 그런 게 있었고, 근데 저는 정말 어렸을 때 내가 막 그런 장면에 대한 거나 사건에 대한 기억이 별로 없는데, 제가 이제 기억력이 안 좋아서 그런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저는 좀 그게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냥 그거를 지워버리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니까 그 무슨 일이 있었는가, 뭐 예를 들면 친구랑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기억을 하면 그 일을 얘기할 수는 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일이 있었는가 뭐 이렇게 물어보면 그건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음, 음,
다, 다 이렇게 똑같은 비중으로 이렇게 지금
음.
음,
문제, 현재 문제가 되는 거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그냥 이렇게 약간 어, 정리해서 이렇게 넘겨버리는 약간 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입사할 때도 입사 질문이 이제 그거예요. 뭐 회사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이었고 그걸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얘기를 해봐라. 근데 생각해보면 특별히 어려운 일은 없었던 거야.
음,
그리고
그래서 말하는 거는 나, 나이가 어떤 문제 해결하는 방식과 좀 비슷하다.
음,
예, 그래서 그 특별히 어려운 일도 없었고, 또 생각해보면 또 그때마다 또 엄청 또 힘들었지만 지나가 보니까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지나가면 이게 비중이 특별히 더 크게 있고 이런 게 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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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그거 처음 만난 사람한테는 제가 되게 수줍고, 그래서 다들 이제 막 친한 사람들은 믿지 않지만, 제가 학교에서 이렇게 발표하고 이런 건 좋아했지만 앞에 나오면 엄청 긴장하고 막 떨고 막 목소리 떨리고 막 이런 어, 그런 아이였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제가 연습을 많이 한 거죠. 지금은 사람 대하는 연습도 많이 한 거고, 제가
음, 음,
음.
굉장히 이제 부끄럽고 수줍고, 그리고 항상 이제 어떤 일이 있을 때 바로 이야기하지 못하고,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연습을 하고 연습을 하고 이제 연습해서 오늘도 이제 버스 탔는데 어떤 아저씨가 다리를 이렇게 쫙 벌리고 있는 거예요.
음.
그 전에 이제 옆에 앉아서 다리가 쫙 벌려서 좁으니까 막 이렇게 서로 막 이렇게 째려보면서 막, 아, 저 아저씨 왜 저래 이러면서 막 욕하다가 이제 내리고 있는데 지금은 어, 저 다리 좀 조금만 오므려 주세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아저씨 다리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제가 뭐, 어, 뭐 팔 번이나 뭐 그런 에너지를 가져서라기보다는 이제 그거는 제가 불편한 거는 이야기해서 해소를 해야 되겠다.
어. 음.
그래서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제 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거 저도 어릴 때는 굉장히 그러니까 내성적이고 말 안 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연습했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본연 은연중에 외향적인 뭐가 있, 있었는데 누가 그걸 건드려주면 아 이렇게 하니까 괜찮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어, 누가 이렇게 네가 발표 한번 해봐 그러면 굉장히 떨리지만 엄청 열심히 하고 막 발표했는데 그게 분위기가 좋으면 그걸 또 계속 하고자 해서 연습하고 아 밖에서 남 앞에서 뭔가를 해도 괜찮네?
네. 음.
이러면서 여- 연습해서 뭐를 저를 바꾸는 작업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아까 선생님 말해서 이게 진짜 내, 그러니까 내성적이고 외향적이고 그 구분짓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근데 역할에 따라 달라지기도
네.
음.
하고 사회생활하면서 달라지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 지금까지
모모캠퍼스.
곽성장의
애니어그램이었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좀 생각났어요.
아, 생각났어요.
저.
어, 네.
그러니까 어떤, 어떤 그런 비슷한 유형의 사건들이 많았냐면, 어, 친구들 중에서 누군가 저한테 삐치는 거예요.
네. 음. 어, 어.
근데 저는 도대체 왜 삐쳤는지를 모르고 그런 게 되게 많이 있었어요.
어, 네. 음.
어, 그래서 왜 나는 항상 사람을 이렇게 삐치게 할까 막 이런 고민을 한 적도 있고, 어렸을 때는 그것도 안 됐는데 지금은 십 년 전에 나 아까 이야기하셨는데 어, 지금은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참 에니어그램 배우고 참 우리 성숙해진 걸로.
어. 어, 맞아요. 그게 에니어그램 매력인 것 같아요.